도쿄 일본인 이자카야 사장님에게 추천받은 완벽한 밸런스의 라멘 소개해드릴게요. 삼백육십오 일 면 요리를 즐기는 면미남입니다. 도쿄 아사쿠사 스미다 공원, 경치도 좋고 산책하기 딱 좋은 곳인데 가는 날이 장날이라더니 스카이트리조차 보이지 않는 날씨에 우울해져서 촬영 없이 우연히 들어갔던 이자카야 사장님한테 추천받은 미소라멘 전문 가게에 가봤는데요.
날씨 진짜. 아.
일단 가격은 좀 비싼 편인데 친절한 접객에 마음이 사르르 풀어지더라고요.
撮影いいですか？
いいですよ。どこでもレコードしていいですよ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ああ、大丈夫ですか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요리하는 것도 마음껏 찍게 해주시고 드디어 나온 천오백오십 엔 스페셜 미소라멘. 야, 비주얼이 뭐 커다란 통김부터 해가지고 지방도 듬뿍 들었고 마늘에 귤 껍데기 같은 것까지 고기보다 스프가 걸쭉하진 않더라고요. 면은 미소라멘 특유의 꼬불한 치질의 면, 차슈도 딱 봐도 맛있을 것 같죠. 삿포로의 진한 미소라멘에 비해서는 조금 가벼운 듯한 국물인데 여러가지 부재료로 밸런스를 잡은 것 같더라고요. 역시나 먹자마자 그냥 맛있었고 이 집이 또 생계란을 주는데 노른자 딱 찍어 먹으니까 이거는 뭐 너무 맛이지 뭐. 김에 싸먹어도 좋았고 반숙 계란 익힘도 완벽하고 이 집은 뭔가 재료 하나하나가 다 완성도가 높고 한 그릇 밸런스 자체가 너무 좋더라고요. 역시 술집 사장님들 추천하는 라멘 가게는 믿을만한 것 같네요.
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はい、ごちそうさまでした。
ありがとう。美味しかった。
ああ、美味しかったです。
美味しかったよかった。
あ。